지금부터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행정정보시스템 화재 관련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제15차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장 윤호중입니다. 국민 여러분께 복구 작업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음을 말씀드립니다. 11월 6일 06시 기준으로 전체 709개 시스템 중 676개 시스템이 복구돼서 95.3%의 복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보공개 시스템의 복구로 공공정보에 대한 국민 접근성이 회복되었고 119 소방 현장 통합관리 시스템이 정상화돼서 재난 현장에서 효율적인 지휘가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국민의 생활 속 안전 위험 요인을 신고할 수 있는 안전신문고가 어제 복구됨으로써 국민 생명과 안전에 관련된 1, 2등급 시스템은 모두 복구가 완료되고 정상화되었습니다. 새로운 전산장비 도입은 대전센터, 대구센터 모두 완료되었고 또 공주센터 등 백업되어 있는 데이터의 복구도 복원도 완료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스템들은 이 복구된 데이터와 이 장비를 활용해서 계획된 일정에 따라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와 같이 복구 완료가 가시권에 들어옴에 따라 정부는 오늘부로 행정정보시스템 재난위기경보를 심각 단계에서 경계 단계로 하향 조정합니다. 이에 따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해제하고 위기상황대응본부로 대응체계를 전환합니다. 위기상황대응본부 체계에서도 주기적인 점검 회의를 통해 상황을 철저히 관리해 나가겠으며 완전한 정상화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겠습니다. 대전센터 복구 대상 시스템은 11월 20일까지 모두 복구를 완료할 계획이고 대구센터의 이전이 필요한 시스템은 12월까지 복구를 목표로 신속히 추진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이번 일을 디지털 정부 인프라의 취약점을 돌아보는 중요한 계기로 삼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과제는 단순히 과거로 돌아가는 이 원상복구가 아니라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는 근본적 혁신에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정부 시스템 등급제와 이중화 방식을 전면 재설계하는 등 시스템 구축과 운영 방식을 근본적으로 혁신해서 이와 같은 사태가 재발되지 않도록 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재난과 보안이 한층 강화된 시스템 위에서 국민 여러분이 신뢰할 수 있는 AI 민주정부를 새롭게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